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 사상공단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소형 공장입니다. 대지 면적은 70평이고 2층 사무실을 포함한 건물 연면적은 56.4평입니다. 공장 2층 사무실 면적은 7.7평이고 공장 1층의 면적은 49평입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공장 앞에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 폭은 8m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공장 외부 모습입니다. 공장의 건물 높이는 9.4m로 상당히 높습니다. 본 공장의 사용 승인일은 2024년 7월 15일입니다. 공장 바닥은 에폭시 칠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공장 출입구 우측에 화장실과 사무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세면기 및 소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문을 열면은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벽걸이 순간 온수기가 부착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한 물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준공업지역으로 건폐율은 70%입니다. 화장실 옆에는 1층 사무실 겸 탈의실이 있습니다. 1층 사무실 면적은 약 6평 정도 됩니다. 바닥은 에폭시 칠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공장 1층의 바닥 면적은 약 49평입니다. 호이스트가 2.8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본 공장은 지하철 모덕역에서 도보 5분 거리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가 2층 사무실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엠보싱 철계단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2층 사무실입니다. 2층 사무실 전용 면적은 7.7평입니다.
본 공장의 은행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매입 가격의 80에서 90%까지 가능합니다. 호이스트 2.8톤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매입 후에 임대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호이스트는 리모컨으로 작동합니다. 더 이상 손댈 곳이 없고 교통이 편리한 곳에 소형 공장 필요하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사상구 모라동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장이고 대지 면적은 70평입니다. 건물은 연면적이 56.4평입니다. 신축 공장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준공업지역으로 건폐율은 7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공장으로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24년 7월 15일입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으로 북동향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지하철 모덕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로 높이가 9.4m입니다. 동력은 10kW고 호이스트가 2.8톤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1200만원, 몽땅 8억 4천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사상공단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소형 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